승객 여러분, 일어나세요. 십 분 후에 도착합니다.
칠백 미터 앞 동경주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뭐 먹을지 생각하세요.
Ladies and gentlemen. <laughs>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이 얼굴맨.
여기 있다, 네 얼굴맨.
단속 지점입니다.
얼굴맨! 얼굴맨!
동경주 톨게이트입니다.
난 캠핑 싫어해봐.
어?
삼백 미터 앞 동경주 톨게이트입니다.
난 캠핑 싫어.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난 호캉스 좋아. 오늘은 드디어 호캉스 가요.
호캉스 가요.
호캉스예요. 이름은 호카 호텔인데 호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찐 내돈내산으로 거기 호텔을 분석해주겠어.
아, 이름은 호텔인데 가격이 호텔이 아니야. 그럼 호텔이 아닌 거지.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순두부찌개.
그리고 반찬. 그리고 주세요. 여기서.
각자 뭐 여기 냉장고.
뭐라 그랬다고? 아유, 뭘 수영하고 라면 먹어야지.
뭐
어, 지금 약간 걸린다 이거지? 안 먹으면.
그냥
모델입니다.
호텔입니다.
오늘 신발.
무슨 괜찮아 사랑이야 지금요?
와! 여기 풀렸어 유리야.
대형차야.
동영상입니다.
우리 그러면은 이렇게 샤워할 때 빼, 고추 다 보이는.
고추 다 보이겠네?
여기 여기 유리 있어.
수영복 입고 해야지.
엄마 넷플릭스 넷플릭스 넷플릭스.
예.
누가 먼저 엄마한테 가는지.
아우, 다리야.
응 해도 돼. 엄마, 엄마 내가 엄마를 잡았어.
응?
나도 그래갖고 여기 여기를. 안녕하세요, 치들이의 이들리. 아, 우리는 지금 몰래를 당했어요. 여기서 엄마 폰으로 잠수를 오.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수 대결 혼자 하기로 할 건데요.
너 옛날에 아빠가 이렇게 많이 던졌어.
네, 그냥 잠수하겠단 말이에요.
보호가 되긴 해.
잠수 대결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게 경쟁전이잖아요.
손? 잠드는 척하는 소은이다. 잠든 척하는 소은이다.
이거 잘 거야 진짜.
아빠는 또 여기서도 땅바닥에 기안팔사도 아니고 왜 자꾸 땅바닥이야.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
다들 발이.
점점 추워져.
수영해. 네, 조금 있으면 버블 쇼를 할 거예요.
비누가 나와요.
기대되시나요?
기대돼요.
우와, 바람! 우와! 아빠, 아빠 올라프다, 올라프. 올라프다. 우와, 장난 아니야. 점프해. 와, 장난 아니야. 사진 찍자. 하나, 둘, 포즈. 오, 장난 아니야, 야. 홍마골 같아. 이게 뭐야? 카메라가
오, 거품아, 더 받아라, 더, 더, 거품, 거품. 안 보여.
엄청 예뻐.
차달라면서 나온 그 거품 같아.
빨리 찍어줘.
환경오염. 소감이 어떤가요?
재밌어요, 아빠.
집에서 나오면 안 돼. 손 빌어. 손 빌어. 손 빌어. 손 빌어.
어, 내 눈.
너, 손 거품이 어때요?
빨간 빨간.
아이, 카메라는 묻히지 말라고.
준비 파티시요.
손 들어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뽀뽀 한번 해주세요.
어, 나 벗겨졌어. 어떡해.
뭐라고?
벗겨졌어.
안 돼.
내가 제일 먼저 일어나겠지, 이런.
아,
재밌다.
재밌었어?
재밌다.
소율 소은.
아빠 그 엘리멘탈에 나오는 그 구름 덩어리 같았어요.
소은아. 소은아, 소은. 봐봐. 모여봐. 자, 우리 권 가이드님에게 박수 한번 칩시다. 권 가이드.
석수염 산타 할아버지예요.
산타 할아버지야. 아이고, 이제 큰일 났구나. 이제 야자 틀면 안 돼. 수염 났다고 야자를 하면 안 돼요.
재밌다.
야자, 야자. 하이, 하이, 하이. 하이, 하이, 하이. 더 세게. 우우우. 이 많은 거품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
머리에다 붙일 거예요.
어. 띠딩 띠딩 띠리리리리리리. 아, 거품 치워주세요. 거품 치워주세요. 안 보여요. 소은이, 소은이가 안 보여요.
이야, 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나오지?
어.
음.
아, 아,
아이고.
아, 언제 빠져? 미친 사람 같아. 어, 아유, 귀에 다시 물 들어갔는데요. 아, 어,
물이 또 들어가. 여병.
옆병.
여병.
옆병. 옆병도 못해.
그냥.
꺼르르르르. 꺼르르. 밤수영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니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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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게.